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관계기업과 지분법 중에서 개념적인 내용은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고요. 이번 시간은 지분법과 관련한 간단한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분법에 관련한 회계처리 예제입니다. 자, 2000X1년 초 주식회사 세무의 주식 30%를 300만 원에 취득하였다. 그리고 주식회사 세무의 순자산은 1,000만 원이다. 자, 주식회사 세무의 순자산이 1,000만 원인데 그 중에 30%면 300만 원 아닙니까? 그런데 딱 맞게 300만 원에 취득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이 순자산의 지분율에 해당하는 금액하고 그리고 취득할 때 공정가치로 취득을 했을 것인데 그 금액이 차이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먼저 우리는 이 경우에 어떻게 회계 처리하겠습니까? 취득에 대한 회계 처리 먼저 해야 되겠죠. 자, 현금 300만 원 나갔을 겁니다. 그럼 현금의 감소, 대변, 차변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지만 관계기업 투자 300만 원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관계기업 순자산 1,000만 원에 지분율 30%가 정확하게 300만 원에 해당한다 이거예요. 자, 지분율이 동일하고, 자, 그러면 이제 관계기업 투자 T 계정에 차변에 300만 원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그죠? 되고, 자, 이 주식회사 세무의 재무상태표를 보면 뭐 자산과 부채가 얼마인지는 예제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순자산이 1,000만 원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럼 이 순자산의 1,000만 원의 30%에 해당하는 금액이 정확하게 관계기업 투자 잔액으로 지금 들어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2000X1년 말 주식회사 세무의 당기순이익은 300만 원으로 보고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관계기업 당기순이익, 손익계산서상의 당기순이익 300만 원 중에서 지분율 30%에 해당하는 금액은 90만 원입니다. 그죠? 그러면 그 부분을 정확하게 반영해서 관계기업 투자 금액을 증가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차변에 관계기업 투자 90만 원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대변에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죠? 자, 이 경우에는 지분법 이익 90만 원 해서 자, 이 지분법 이익은 단기 손익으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관계기업 투자 그리고 여기에 차변에 90만 원만큼이 추가로 들어오게 되죠. 그러면 잔액은 이제 얼마가 됩니까? 390만 원이 되는 겁니다. 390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식회사 세무의 재무상태표를 보면 순자산이 이제 얼마가 됩니까? 원래 1,000만 원이었는데 당기순이익 300만 원이 생겼기 때문에 그게 반영이 되면 1,300만 원이 순자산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 1,300만 원의 순자산의 30%면 딱 390만 원하고 일치하게 되는 거죠. 자, 이것이 바로 지분법이다 이겁니다. 지분법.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2000X2년 3월 11일 날 주식회사 세무는 총 100만 원의 현금 배당을 결의하였다. 현금 배당을 결의하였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도 살펴봤지만, 자, 배당을 하게 되면 결국은 뭘 재원으로 한다? 이익잉여금을 재원으로 하는 것이죠. 재원으로 한다는 것은 그 이익잉여금을 줄이면서 그걸 가지고 그걸 재원으로 해서 현금이 회사 밖으로 유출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주식회사 세무 입장에서는 자본은 줄어듭니다. 즉 순자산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다. 그럼 그게 반영이 돼야 되겠죠? 자, 그럼 관계기업의 현금 배당이 총 100만 원인데 그 중에 30%에 해당하는 금액이라면 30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는 또 주식회사 세무의 주주이기도 하기 때문에 배당을 또 받겠죠. 그러면 30%에 해당하는 30만 원은 또 현금을 받습니다. 그죠? 따라서 자, 현금 배당을 일단 받는다. 30만 원만큼은. 현금 배당은 받는다. 그래서 차변에 현금 30만 원 이렇게 분개가 되고요. 대변은 뭐가 됩니까? 대변은 이제 순자산의 변동을 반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관계기업 투자 30만 원, 관계기업 투자를 줄인다. 왜 줄이냐? 관계기업의 순자산이 감소했을 것이기 때문에 그걸 반영해서 관계기업 투자 계정 과목의 잔액을 30만 원만큼 감소시킨다. 자, 이렇게 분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걸 반영해서 전기를 하게 되면 관계기업 투자 대변에 30만 원이니까 자, 이게 대변에 30만 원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잔액이 얼마가 됩니까? 390만 원이었는데 30만 원 감소했으니까 360만 원이 될 겁니다. 잔액이. 그리고 주식회사 세무의 재무상태표를 보면 순자산이 이제 얼마가 될까요? 순자산이 1,200만 원이 될 겁니다. 그죠? 1,200만 원이 될 거예요.
줄어서 1,200만 원이 되고 이 1,200만 원의 30%면 정확하게 관계기업 투자 잔액 360만 원하고 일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2000X2년 말에 또 주식회사 세무는 손익계산서를 통해서 당기순이익이 400만 원인 것을 보고하게 되겠죠. 주식회사 세무의 당기순이익은 400만 원이었다. 자, 이것도 역시 우리가 보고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관계기업의 당기순이익 400만 원, 400만 원이고 그 지분율에 해당하는 금액은 30%, 30%. 자, 그러면 400만 원의 30%면 120만 원입니다. 자, 당기순이익을 보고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 당기순이익은 이익잉여금에 포함이 되어서 회사의 순자산이 증가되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순자산 증가되면 관계기업 투자 금액도 증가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차변에 관계기업 투자 120만 원만큼 증가시킨다. 대변은 뭐가 될까요? 대변은 당기순이익을 통해서 증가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이 투자하고 있는 회사 입장에서는 자, 이익이다. 그죠? 그래서 지분법 이익 120만 원. 자, 이렇게 회계 처리가 되고 관계기업 투자 계정 과목을 보면 자, 차변에 120만 원이니까 차변에 역시 120만 원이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 관계기업 투자의 계정 과목에 이 계정의 잔액은 이제 얼마가 되는 것이냐? 480만 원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주식회사 세무의 재무상태표를 보면 이제 순자산이 얼마가 됐을까요? 1,600만 원이 됐겠죠. 아까 1,200만 원이었죠? 1,200만 원이었는데 당기 순이익이 이제 400만 원 또 보고했기 때문에 1,600만 원이 됐을 겁니다. 자, 순자산의 1,600만 원에 정확하게 30%면 자, 관계기업 투자 해당하는 금액 480만 원하고 정확하게 일치하게 된다 이겁니다. 일치하게 된다. 자, 그 다음에 X2년에 2000X2년 주식회사 세무는 FO 금융자산, 우리 이미 배웠죠. 금융자산 배우면서 했습니다. 자, F는 자, fair value, 공정가치를 말하는 것이고, O는 기타 포괄손익, 그죠? 기타 공정가치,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자, 그 평가이익이 100만 원인데 그것을 인식했답니다. 자, 그런데 이 F5 금융자산 평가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평가이익이지만 요거는 단기 손익에 반영되는 것이 아니고 기타 포괄손익으로 반영되는 것이죠. 기타 포괄손익 항목이죠. 기타 포괄손익 항목이다 라고 하는 것은 요거는 즉 자본 항목으로 처리하는 것이다. 그죠? 단기 손익에 반영하는 것이 아니고 자본으로 처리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이미 우리가 금융자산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죠? 자, F5 금융자산 평가이익 100만 원을 인식하였다. 자, 어쨌든 기타 포괄손익도 자본 항목이기 때문에 평가이익이 발생하면 순자산이 증가되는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죠? 자, 관계기업 기타 포괄손익 100만 원, 100만 원, 지분율 30% 하면 30만 원입니다. 그 해당하는 금액은. 자, 그것만큼 순자산이 증가했기 때문에 그것만큼 관계기업 투자에 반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차변에는 관계기업 투자 30만 원만큼 증가시킨다. 대변은 뭡니까? 대변은 지분법 기타 포괄손익 뭐 이렇게는 하지 않고요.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지분법 자본변동. 묶어서 지분법 자본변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30만 원, 자, 이렇게 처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관계기업 투자 잔액은 이제 어떻게 될까요? 여기 이제 30만 원이 차변에 또 들어가기 때문에 30만 원 들어가게 되면 이제 관계기업 투자 잔액은 얼마가 되느냐? 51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주식회사 세무의 재무상태표를 보면 순자산이 얼마가 되어 있을까요? 이제 1,700만 원이 되어 있겠죠. 아까 1,600이었는데 요게 또 100만 원 증가했으니까 1,700만 원이 되어 있겠죠. 그죠? 그러면 이 1,700만 원 순자산의 정확 30%면 관계기업 투자 510만 원하고 정확하게 일치하게 됩니다. 일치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000X2년 주식회사 세무의 회계 오류로 인해서 이익잉여금을 50만 원만큼 감액 수정하였다. 자, 이건 이제 회계 오류로 인해서 이익잉여금을 감액한 거 아닙니까? 어쨌든 이익잉여금이 변동한 겁니다. 그죠? 이익, 뭐 당기 순이익의 증가인 것으로, 당기 순이익의 증가로 이익잉여금이 증가하거나 또는 당기 순손실로 인해서 이익잉여금이 감소한 것이 아니고 그 이외의 경우에 회계 오류로 인해서 이익잉여금이 변동한 것이기 때문에 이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관계기업의 이익잉여금 변동 마이너스 50만 원, 그리고 지분율 30% 하면 결국 15만 원만큼 관계기업 투자 금액을 감소시켜야 되겠죠. 왜? 순자산이 감소했기 때문에 오류를 수정하면서 감소시켰잖아요. 자, 그러면 관계기업 투자를 먼저 감소시킵니다. 15만 원만큼 대변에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차변은 뭐가 됩니까? 차변은 자, 지분법 이익잉여금이 변동했죠. 그래서 지분법 이익잉여금 변동 해서 15만 원만큼 자, 감소시킨다 이거예요. 감소시킨다. 그러면 관계기업 투자 대변에 15만 원이 있었기 때문에 15만 원이 이게 들어가면 결국은 관계기업 투자 잔액은 이제 얼마가 되는 것이냐? 495만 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식회사 세무의 경우에 자, 이익잉여금이 지금 300만 원만큼, 이익잉여금이 원래 300만 원이 있었는데 그 중에 100만 원만큼이, 자, 이익잉여금 앞에서 우리 변동했던 거 지금 보신다면 앞에 뭐 당기순이익의 뭐 증가 뭐 이런 것을 여기 이제 반영하고요. 반영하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여기 50만 원만큼 오류를 수정하면서 이익잉여금을 변동을 시켰죠. 변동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익잉여금의 잔액이 550만 원이 된 겁니다. 즉 이익잉여금 전체 잔액이 지금 50만 원만큼 감소가 된 거예요. 자, 그로 인해서 결국은 이익잉여금이 감소됨으로 인해서 순자산이 1650만 원으로 감소가 되게 됐다 이겁니다. 이익잉여금이 감소됨으로 인해서 순자산이 전체적으로 50만 원 감소된 겁니다. 그럼 이 1650만 원의 30%에 해당하는 금액 계산해 보면 정확하게 495만 원에 딱 맞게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것이 전체적인 이 지분법의 흐름이 이렇게 간다는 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를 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취득을 할 때는 딱 그 순자산의 지분율에 해당하는 그 금액으로 취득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죠? 그때 거래되고 있는 공정가치로 취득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순자산의 지분율에 해당하는 금액하고는 당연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투자 제거 차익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럼 지금까지는 투자 제거 차익이 이제 제로다라는 것을 가정하고 이제 지금 지분법의 전체적인 흐름을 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남은 것이 뭐냐? 그러면 이제 실제로 투자 제거 차익이 실제로 이제 있을 때, 그리고 관계 기업하고의 어떤 내부 거래가 있을 때, 내부 거래에 대한 미실현 손익이 있을 때, 자, 이런 부분도 이제 지분법에서 반영을 해야 되는데, 자, 이런 부분까지는 자, 지금 이번 강의에서는 생략을 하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로 다시 강의를 제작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지분법의 전체적인 흐름, 지분법의 회계 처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